푸른 바다와 늘 함께하는 해양도시 부산에는 팔십여 개의 등대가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일 년에 딱 한 번 일반인 출입금지 구역인 등대가 문을 여는데요. 지금 만나봅니다.
빰빰. 여기 어디지? 난 누구? 오늘은 일반인에게 엄격하게 출입이 제한된 곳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음, 제가 또 빠질 수 없죠. 함께 참여해보라고 하는데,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자, 승혜 씨.
네.
자, 요거 하나 써봐요.
예? 이거요? 이게 뭐야? <laughs> 나 생일이에요? 이거 쓰면은 보여요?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자, 이, 이걸 쓰고 저희 이제 우리 목적지로 갈 겁니다.
어디로 가야 돼요? 어, 어, 믿고, 아, 믿고 가볼게요. 네. 예. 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저 어디로 가야 되죠? 어.
바로 이때 대기하고 있는 의문의 차량 두 대가 있는데요. 영문도 모른 채 탑승부터 하게 된 노승혜 리포터. 아니, 어디로 가는지 말이라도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군사작전 통제구역을 지나 차는 점점 더 깊은 산속으로 향합니다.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laughs> 너무 무서운데요.
납치입니다, 아줌마.
<laughs> 네? 저요?
납치요, 납치.
납치예요?
그렇게 한참을 달려온 끝에 드디어 멈춰선 차량.
어, 뭔가 공기는 좋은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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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싫어. 어, 여기 어디지? <gasps>
눈앞에 모습을 드러낸 것이 있었으니 바로 가덕도 등대입니다. 평소 일반인 출입이 제한돼 있는 이곳이 어떻게 문을 열게 된 걸까요?
가덕도 등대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나라 신항 입구에 어, 랜드마크를 하는 기-, 어, 상징적인 등대죠. 여기 천구백구 년 십이월에 초점등해서 백십 년 넘게 예, 항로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군사 지역 내에 우리 등대가 있다 보니 예, 일반인들이 올 수 있는 게 좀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행사를 꾸며서, 어, 일반인들이 와갖고 등대를 체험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이번에, 어, 어, 여름 등대 학교를 예, 개최하고 있습니다.
등대 학교 또 어떤 것들이 좀 진행이 되나요?
예. 지금 이거는 우리나라 등대 그 주간을 맞이해서 대한민국 등대 주간입니다. 부산에 있는 등대는 등대 체험 교실을 지금 열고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그 시민분들이 어, 오셔갖고 등대 체험하고, 어, 등대 역사를 많이 배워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 년에 단 한 번뿐인 가덕도 등대 방문 기회. 여름 등대 해양학교를 통해 평소 쉽게 접하지 못했던 등대를 둘러봅니다.
아, 이게 등대에 평소에도 관심이 많으셨나 봐요. 오늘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등대란 그 해안을 밝혀주지만 어, 또 문화적 또 역사적 의미가 있어서 어, 그거를 직접 체험을 느끼기 위해서 한번 신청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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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덕도 등대는 천구백구 년 십이월 대한제국 시절에 세워졌습니다. 자그마한 이 층짜리 일본식 건축 양식으로 건물은 역사적 가치가 높은데요. 당시 시대적 상황이 고스란히 깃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 전형적인 일본 방식입니다. 그 개간, 개간 같은 경우. 일본 사람들 덩치가 좀 작지 않습니까? 자기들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었던 거죠. 근데 저희는 지금 이제 덩치가 커지고 하니까 지금 올라가려면 엄청 불편합니다. 예, 부딪히는 부분도 많고.
가덕도 등대는 영도 등대와 함께 부산의 유인 등대 두 곳 중 하나인데요.
아, 현재 이제 항로 표지 관리사가 예전으로 말하면 등대지기죠.
예, 예. 예, 맞습니다.
현재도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장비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제 낮에는 이제 등명기가 저녁에 잘 돌아가기 위해서 저희가 점검하고 정비를 하게 하고 있- 있는 실정이고, 야간에는 이제 여기 인근의 무인 표지가 전, 점등이 잘 되고 있는지 저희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주로 운- 주 운영하는 이 주 등명기가 잘 운영이 되는지 항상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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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음. 네. 아.
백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묵묵히 바다를 비춰온 가덕도 등대. 등대를 둘러본 후에는 등대 관련 특강이 이어집니다.
즉 망망대해에서는 한편으로 보면은 이 별자리가 등대 역할을 했다 그러면은 땅에서는 등대가 이러한 별자리 역할을 했다. 그래서 등대를 하늘에서 육지에 내려, 내려앉은 별자리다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가덕도 등대는 근대 문화유산 중 하나로 군사 지역에 위치해 있어 원형이 훼손되지 않고 잘 보존돼 왔다는 점이 인상 깊은데요. 한편에는 기념관도 마련돼 있습니다.
아, 등대는 이렇게 바다에 또 길을 밝혀주는 역할만 하는 줄 알았는데 뭐 군사적 그리고 역사적인 의미도 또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서 직접 와서 보니까는 아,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가덕도 등대에서 보내는 특별한 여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곳에 숙소가 있는데요. 여긴 누가 머무는 공간인가요?
이 가덕도 등대는 항상 오픈이 되어 있지 않은데 어, 이런 숙박시설이 마련돼 있어요.
예. 예.
관리하시는 분이 머무는 공간일까요?
아, 여기는 아닙니다. 여기는 그 등대 체험 숙소로 운영하는 공간입니다.
음.
이제 연중 운영되는데 참여할 수 있는 인원은 총 팔 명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사용하기 한 달 전에 신청하고 자세한 사항은 부산지방해양수산청 누리집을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가덕도 등대는 이천이 년 새로운 등대가 바로 옆에 건립되면서 소임을 넘겨줬습니다. 현재는 신등대가 불을 밝힌 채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전망대 오르니 눈앞에 부산 앞바다의 절경이 펼쳐집니다.
와, 우리가 이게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이 아닙니다. 아, 직접 이렇게 등대 위에 올라와서 보니까 어떤가요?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조금 더 여러 가지 이야기 듣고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는 좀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조선시대 때부터 쓰이던 군사적인 요충지라고 해서 그게 또 굉장히 신기하고 또 안 보이던 것들이 또 눈에 들어오고 설명도 들으니까 더 의미 있고 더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등대 탐방은 계속되는데요. 다음으로 찾아온 곳은 태종대입니다. 동남쪽으로 쭉 가다 보면 부산항 관문을 백십 년 넘게 지켜온 영도 등대가 서 있는데요.
등대의 높이는 삼십사 미터, 삼십사 미터, 삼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이 불빛은 이십사 마일, 사십사 킬로미터 좀 넘게 나갈 겁니다. 그 날씨가 좋은 날 대마도 불빛도 볼, 볼 수가 있고요. 우리 불빛도 대마도까지 불빛이 날아갑니다.
한국의 아름다운 등대 십육 경 중 일 위에 빛나는 영도 등대는 부산항을 환히 밝히고 있습니다.
아, 이 부산에서 영도 등대는 좀 어떤 역할을 해왔을까요?
우리 영도 등대도 백 년 이상이 됐습니다. 등, 백 년 이상이 됐기 때문에 다른 등대보다 공간도 크고 해양문화 공간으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 옛날에는 부산항에 입항하는 모든 배들이 어, 영도 등대 불빛을 보고 들어왔었거든요.
오. 음. 음. 음.
그런 거에 봤을 때는 굉장히 부산항을 이루고 있는 데는 크나큰 의미를 두고 있는 그런 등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오늘 하루 여름 등대 해양학교를 통해 등대의 역사적 가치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오늘 이렇게 등대를 따라서 예, 하루 동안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이 등대 학교 어떻게 즐거우신가요?
어, 등대학교 내 오기 정말 잘했다고 생각되는 게 내가 정말로 십 년만 젊었다면은 영도 등대에서 가덕도 등대까지 헤엄을 쳐서 가고 싶어요. <laughs> 근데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어. 네, 오늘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이 등대학교 함께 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우리 부산을 이렇게 늠름하게 또 듬직하게 지키고 있는 이 등대 여행 떠나보시면은 또 좋을 것 같네요.
바다의 이정표, 등대는 이제 즐거운 추억을 안겨주는 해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올여름 등대 탐방을 즐겨보세요.